남서쪽에서 몰려온 구름이 우리나라를 가득 덮었습니다. 낮은 구름대가 만들어져 종일 흐린 날씨를 보이면서 지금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를 뿌리고 있는데요. 제주도와 경남 남해안의 비는 내일 새벽까지도 이어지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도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비는 5mm 안팎으로 많진 않겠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과 경북 북동 산간에는 1에서 3cm의 눈이 조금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제주도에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구름 많다가 낮부터 점차 맑아지겠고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 지역은 반가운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2도, 대구 1도 등 크게 춥진 않겠고 낮 기온은 서울이 7도, 청주, 전주, 대구 8도까지 오르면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